위에서 깼다.
어, 탑, 어.
아, 그 영라펠 잡음 안방. 로비밖에 둘 있음.
어, 차고 차고.
로비 안에.
무기고 드론.
어, 존나 아파.
아, 무기고 들어온다.
하고 있.
어, 안 들어오네?
여기 레펠이야 그러면?
레펠 모르겠어요. 그 발이 발이 치긴 했는데.
여기 레펠 없다.
야.
오, 뭐야?
필살 필살.
아, 고마운 사람.
트위치
난 미동도 하지 않아.
밀래 그냥? 밀어볼래 오른쪽?
갔다 갔다 갔다. <laughs> 이 새끼야. 와! 또 깜짝이야. 눈치챘을 땐 이미 늦었지요. 이미 늦었어요. 여기 드론 박혀있고 기보 들어왔네요. 제끼고 다운 되시고요.
동계 쪽에 핑카?
트위치도 있는데 일로 오시고 일로 오시고. 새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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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군지 몰라 못 봤어. 너 동계랑 새길 동계랑 새길 이미 휴게 들어갔고 새 동계 휴게 핑카? 아 저거 나이스. 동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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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딘코에 있었어. 동계 여기 있었어. 계단 내려간다 계단 내려간다. 리전 도와줄게.
아, 씨발. 아,
에드워드 있네 적팀에.
사무실. 아, 배 아프다. 자, 힐 좀. 사무실 좀,
사무실 사무실 사무실.
다 배 아프대.
오야 뒤에 핸드폰 하고 있는데?
여기 발 있었는데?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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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아유 씨발 물담배 들어오는 거 아니야?
물담배 발. 어? 어디 드랍했는데? 정원 낙한 거 아니야?
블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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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 블루 계단.
야 블루 계단이랑 정원. 정원 있다? 블루 계단이 있어?
어, 어, 어.
야나였다 블루 계단.
그
아, 하나 blue였어 blue 하나.
정원 죽었고 defuser drop이야 계단에. 얘 정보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Red에서 smoke 보고 있을 수도.
나 뻔 챙기는 것만 체크할게.
씨발,
가득 간다.
삐니까.
아래에서 불쑥이 vertical 해놨거든?
기생 외벽 들어오는 거 봐줄게. 상, 창 봐줘 한 명.
크라스 창
아, 들어가는 거 보여.
이거 연막 때문에 못 봐줘요.
난 기생 외벽 들어오는 거 보고 있어. 몽타 들어왔나?
몽타, 네, 몽타 기생 들어왔어요. 몽타만 신경 쓸게요.
기생 외벽 들어왔어.
몽타 다운, 몽타 다운.
뭐 아잠이라 하면 올라야지 않을까요?
야 여기 들어왔다 여기 들어왔다. 차고 짝방.
차짝.
예 맞지.
어.
아프다.
뭔?
오, 오 방패다.
방패 방패 방패.
안녕.
친구 같다 네 친구.
안녕. 어 들킨다. 어, 너 좆됐어 병신 새끼야. 어. 죽어.
이기시도 또.
전기실 나 들어간다. 하나 둘 셋.
오오오오.
더 있어.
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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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야!
야, 못 만져지. 야, 이거 써맞은 거 같은데? 하트
하나도 하나도.
야, 야, 거울 여기다 하나 더 박아. 아, 뭐야, 이게 박았네.
그렇죠.
에이, 향규타. 와, 씨. 아니,
외벽 안 오겠다.
그 화물 조심, 화물.
어.
화물 조심하게. 발딱 돼 있나? 돼 있나?
아, 수, 아, 그, 아, 씨발. 당구대, 당구대. 그 라이브예요.
일벽방 해치 열려있는 거 걸려있어. 걸렸다. 일벽 해치 열려.
외벽이 하나 외벽 외벽 써마 외벽 써마.
외벽 써마게.
애쉬 차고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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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 차고인.
어.
이거 써마 외벽이야 이거 써마 외벽이야 이 새끼.
차고 다시 나갔어. 차고 나갔어. 창 간다. 창 창 창. 창 창 가요.
여기 새끼 빨리요.
오른쪽 사운드 들린다.
어, 들렸어, 들렸어.
건데 있네.
<laughs>
아, 짝타진이 있다.
차고 일어난다, 차고.
일병 일병 일병.
아!
벙커도 열려, 벙커창도 열렸다.
잠깐만 이거 짝타진이 있기는 한데?
트로피에서 겜방 들어오면은
구역에다.
오케이.
이거 짝타 짝타 그 식탁에 붙으면은 펠리를 켜줘.
<clears throat>
야, 한 개 올라왔어 지금 뭐야? 올라왔어.
회관 일벽 한 칸 열려있다.
팀 깨졌어. 식당 오면 알 수 있어. 야 식당 둘.
막 겜방에 겜방에 겜방에.
야나랑 에이스. 야나랑 에이스.
하나 이 층이야.
어, 하나 이 층이야. 식당 입구 연다. 벽 연다. 하나 샤워 복도로 갔어.
나 이 층 줬어.
그렇지.
야 나 이 층 줬다. 이 층 줬어.
하나 더 하나 더. 샤워 복도 간다. 샤워 복도. 샤워 복도 샤워 복도.
나 이 층 줬어. 이 층 조심해.
응.
에이스 짝타. 샤워 복도 어디까지 온지 몰라.
나 짝타로 도는 중.
하나 알방 해치 낙하했을 수도 있다. 알방 해치 돌린다.
아 헤미트 헤미트.
알방 해치 낙하했어. 야 여기 붙어있어.
어.
칠십 벽에.
오케이.
이 번 벽에 앉아있어. 이 번 핑에. 이 번 벽에 앉아있어. 로테 보고 있어. 로테 보고 있어. 아 일렀다 일렀다.
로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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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테.
아, 시시,
어 뭐야?
시시야 시시. 디필 없지 쟤. 회관으로 아니야.
나이스.
오우 나이스.
와우. 어 무기가 들어왔다. 히바나?
큰까짤.
동클 격클.
히바나 무기가 들어왔을 수도 있어. 둘 둘이다. 똥땡이랑 히바나 하나.
동발. 동발도. 동발도.
나 떨어질게.
아 하나 보자. 아 무기고 그 아 짝방 앞인데 짝방 앞에 청소 줘야 돼. 짝방 해치 해, 아 짝방 그 무기고 무기고. 얘 모르겠어. 캠 못 봐.
네 동발이 한대 도깨비.
여권 몰라요?
와, 아우, 으.
그냥 졸라 막하네.
웬?
와, 진짜 지랄.
야 씨씨 들어왔다.
오케이.
아 뭐야 야 무기고 드랍. 서버로 드랍. 네크 샷건.
서버야
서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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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버.
사반에
정문 밖에 하나.
방금
정문 왼쪽. 서버 네크랑 무기고 랩해. 무기고 아웃포스트 랩해.
어 기보 기보 킥드랍이거든?
네크 어디 어딘가 있다 밑에?
또 있다. 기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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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둥.
서버 기둥 잡았다. 라스 무기고 아웃포스트 레펠이었던 거야.
지금 했어.
Op four eliminated.